컨디션이 그때 좋지 않았는데 지금 많이 올라왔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자, 이승호 장사가 연습 중에는 장기전을 이제 해보는데 시합 때는 잘 하지 않죠. 왜냐하면 주특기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빠른 시간 내에 승부를 보고 싶어하는 스타일입니다. 또 김준환 선수 역시 연수구청에 있는 선수인데 올 시즌 입단을 했죠. 이 선수도 경기대학교를 나오면서 이제 사 년 동안 이승호 장사랑 연습을 했을 겁니다. 수원시청과 경기대학교가 자주 연습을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뭔가를 준비해서 나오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렇습니다. 자, 청사빠의 이승호 천구백팔십육 년생 잡치 기술을 주특기로 하고 있습니다. 데뷔 연도는 이천팔 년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의 상대 김준환 선수 천구백구십팔 년생 자, 들배지기 기술을 주특기로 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도 올 시즌 데뷔를 했습니다. 양 선수의 맞대결 전적은 첫 대결이 되겠습니다. 잡치기, 배지기, 밭다리. 잘 싸우네요. 역시 김준환 선수가 연습을 많이 해서 그런지 이승호 장사와의 경험이 많습니다. 연습 때. 배지기, 밀어치기. 아, 자, 이승호 장사의 주특기 기술이라고 할 수 있죠. 뭐 밀어치기식의 흘리는 기술이죠. 오른쪽으로 허리삭발을 아랫배 쪽으로 당기면서 상대방을